안녕해요, 해요예요. 오늘 이야기해볼 물 이야기는 정말 물만 마셔도 살이 찔까? 입니다. 진짜로 물만 마셔도 살이 찔까요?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아니랍니다. 물은 0kcal로 살이 찌는 것과는 상관이 없어요. 그런데 왜 살이 찌는 것처럼 보일까요? 짜게 먹으면 물을 많이 마시게 되는데 이때 마신 물은 소변으로 잘 배출되지 않고 한동안 몸에 남아서 몸이 붓는 거라고 해요. 잠시 살이 쪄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 살로 변하지는 않아요. 그리고 심장이나 신장에 이상이 있다면 체내 수분이 축적돼 체중이 증가할 수 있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사람도 스트레스 호르몬의 증가로 수분 배출이 잘 안 돼요. 이런 분들은 한 번에 많은 물을 마시기보다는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것이 좋다고 해요. 해요와 함께 용암해수로 건강하게 물 마시고 다이어트에도 성공하기로 해요.